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35장입니다. 구약 성경 706면에 있습니다. 역대하 35장 1절에서 우리 마지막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요시야가 예루살렘 여호와 앞에서 유월절을 지켜 정월 14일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왕이 제사장들에게 그 직분을 맡기고 면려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시무를 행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구별되어서 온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에게 이르되 거룩한 궤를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건축한 전의 가운데 두고 다시는 너희 어깨에 매지 말고 마땅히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그 백성 이스라엘을 섬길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왕 다윗의 글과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글을 준행하여 너희 족속대로 반열을 따라 스스로 예비하고 너희 형제 모든 백성의 족속의 차서대로 또는 레위 족속의 차서대로 성소에 서서 스스로 성결케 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너희 형제를 위하여 예비하되 여호와께서 모세로 전하신 말씀을 좇아 행할지니라. 요시야가 그 모인 백성들에게 자기의 소유 양떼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3만과 수소 3천을 내어 유월절 제물로 주매 방백들도 즐거이 희생을 드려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주었고 하나님의 전을 주장하는 자 hil기야와 스가랴와 여히엘은 제사장들에게 양 2600과 수소 300을 유월절 제물로 주었고 또 레위 사람의 두목들 곧 고나냐와 그 형제 스마야와 느다넬과 또 하사뱌와 여히엘과 요사밧은 양 5000과 수소 500을 레위 사람들에게 유월절 제물로 주었더라. 이와 같이 섬길 일이 구비되매 왕의 명을 좇아 제사장들은 자기 처소에 서고 레위 사람들은 그 반열대로 서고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들은 저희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고 또 레위 사람들은 잡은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그 번제물을 옮겨 족속의 차서대로 모든 백성에게 나누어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 드리게 하고 소도 그와 같이 하고 이에 규례대로 유월절 양을 불에 굽고 그 나머지 성물은 솥과 가마와 남비와 삶아 모든 백성에게 속히 분배하고 그 후에 자기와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하니 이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번제와 기름을 저녁까지 드리는 고로 레위 사람들이 자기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위하여 준비함이더라. 아삽의 자손 노래하는 자들은 다윗과 아삽과 헤만과 왕의 선견자 여두둔의 명한 대로 자기 처소에 있고 문지기들은 각 문에 있고 그 직임에서 떠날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 형제 레위 사람들이 저희를 위하여 예비하였음이더라.
이와 같이 당일에 여호와를 섬길 일이 다 준비되매 요시야 왕의 명대로 유월절을 지키며 번제를 여호와의 단에 드렸으며 그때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유월절을 지키고 연하여 무교절을 7일 동안 지켰으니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열왕도 요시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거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요시야의 위에 있은 지 18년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이 모든 일 후 요시야가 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온 고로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자를 보내어 가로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뇨? 내가 오늘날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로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를 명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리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변장하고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쏜지라. 왕이 그 신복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하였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그 신복이 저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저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저가 죽으니 그 열조의 묘실에 장사하니라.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예레미야는 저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노래하는 남자와 여자는 요시야를 슬피 노래하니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오늘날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과 그 지종 행적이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멘. 오늘 날짜의 효와 행복 제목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입니다. 우리 대표 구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열왕도 요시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 예루살렘 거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아멘. 함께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성전 수리 중 발견된 하나님의 율법책을 통해 자신과 백성을 성결하게 한 요시야는 유월절을 준비하고 실행한다. 성경은 요시야가 실시한 유월절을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킨 예가 없다고 높이 평가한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다. 첫째, 요시야는 구별된 유월절을 드렸다. 레위인과 제사장들의 직분을 회복하고 그들을 격려하며 스스로 성결케 할 것을 명했다.
둘째, 요시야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유월절을 준비했다. 스스로 먼저 본을 보여 자신의 소유한 양과 염소와 소 등을 유월절 제물로 드렸다. 셋째, 요시야는 말씀을 좇아 유월절을 드렸다. 그는 예배의 모든 의식 절차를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준행했다. 끝으로 요시야의 유월절은 유월절 양으로 드린 피의 제사였다. 요시야는 모든 백성과 함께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제사를 드렸다. 이 양의 피는 단 한 번의 죽으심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한다. 하나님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를 준비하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서 예배를 드린 요시야의 유월절을 기쁘게 흠향하신 것이다. 기독교는 피의 신앙이다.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다. 성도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 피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하나님은 아무렇게나 드려지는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오는 성도의 예배를 받으신다. 우리가 살 길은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뿐이다. 아멘. 요시야 왕은 다 쓰러져가는 남유다의 마지막으로 남은 선한 왕이었습니다. 남유다의 멸망은 이제 정해졌습니다. 히스기야 그 이후에 그리고 이 요시야 뒤에 오는 네 명의 왕이 있는데 그 왕은 아주 어리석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무능한 왕들이었습니다. 히스기야 때만 하더라도 이 기회는 있었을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께 돌이키고 돌아오라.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돌이키셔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이렇게 히스기야 때만 하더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겠지만 이제 하나님의 심판 외에는 이제 다른 길이 없습니다. 그런 남유다에게 있어서 이 마지막 선한 왕 요시야는 마지막 반짝거리는 등불이었습니다. 그는 우상을 척결하고 또 율법의 가르침을 온 백성에게 공포하고 또 전 국가적인 회개 운동을 일으켰지만 이미 기운 나라의 운명을 바꿀 수는 없었습니다. 24장 28절 말씀을 보면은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전장인데요. 그러므로 내가 너로 너의 열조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것과 그 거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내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겸비하고 회개하여 내게로 돌아오니 심판을 돌이키겠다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심판은 돌이킬 수 없다. 하지만은 너는 평안히 죽어서 내 백성에게 내리는 그 재앙을 보지 않게 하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도 요시야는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을 성실하게 섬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성대하게 준비했습니다. 얼마나 유월절을 성대하게 준비하였는지는 이 전에 선한 왕이었던 히스기야 왕 때의 유월절과 비교해보면 됩니다. 한 번은 그 히스기야 왕이 북왕국 멸망 후에 내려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과 또 유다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유월절을 지킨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드린 양이나 소의 수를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7절에서 9절 사이에 그 말씀과 비교해 보면은 이때 요시야는 거의 2배에 가까운 수를 드렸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한 번도 이렇게 성대하게 유월절을 치른 적이 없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과거 히스기야를 때를 두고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 이후에 이렇게 큰 기쁨이 없었더라. 그런데 오늘 18절에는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 유월절이 이렇게 지켜지지 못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다윗과 솔로몬 때보다 더 거슬러 올라가서 선지자 사무엘 이후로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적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장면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요시야의 몸부림입니다. 이 이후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도 여러분 이 요시야의 몸부림입니다. 멸망해가는 남유다의 끝자락을 잡고 몸부림치고 있는 이 경건한 왕의 마지막 몸부림입니다. 하나님께서 혹시 마음을 좀 바꾸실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남유다를 용서해 주실까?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유다 왕조를 유지시켜 주지 아니하실까? 일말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전심전력을 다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는 그렇게 몸부림쳤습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도 있었어요. 너는 이제 죽을 것이다. 그리고 백성을 멸망시키실 것이다. 그런 말씀이 있었지만 혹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돌이키셔서 왕조를 유지해 주지 아니하실까? 그렇게 해서 이 열심을 내는 것입니다. 그는 그렇게 성전을 깨끗하게 했고 유월절을 성대하게 지켰습니다. 우상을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산당도 제거했습니다. 이 산당을 제거했다는 것은 얼마나 이 종교개혁에 철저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어떤 유다 왕들도 산당을 성공하는데 산당을 없애는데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는 이 히스기야 왕도 이 산당을 없애지는 못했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이후에 오히려 므낫세 왕 때는 이 산당이 더 많이 셀 수 없이 들어섰습니다. 요시야는 개혁적인 면에 있어서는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았습니다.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제사 제도를 회복시켰습니다. 모든 우상을 제거할 뿐 아니라 산당도 다 없앴습니다. 그리고 왕조 이래로 그 어떤 자도 따라할 수 없을 만큼 아주 성대한 유월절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자기의 전 재산을 거의 다 드리다시피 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양과 염소를 3만 마리나 드렸다고 했습니다. 3천 마리의 수소를 드렸다고 했습니다. 자기가 동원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것을 다 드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그는 아낌없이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20절에 보면은 불행한 사건이 등장합니다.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 후 요시야가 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시야가 이토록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고 회개했음에도 불구하고 이후에 닥쳐오는 불안한 미래를 넌지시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그의 나이가 39입니다. 8세의 왕위에 올라서서 31년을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지내고 백성들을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세우기 위해서 애쓴 그 31년이 지난 지금 나이 39에 갑자기 애굽의 느고 왕이 이 시리아 북쪽에 있는 갈그미스 쪽으로 군대를 이끌고 올라온 것입니다. 느고는 지금 바벨론이라는 그 신흥 세력과 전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 당시 앗수르는 약해질 대로 약해져 가지고 이제 바벨론의 공격을 겨우 막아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애굽의 측면에 있어서는 새롭게 등장하는 힘을 견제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앗수르와 동맹을 맺고 그 바벨론을 이제 치러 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 39의 젊은 왕은 이 애굽 왕이 앗수르를 돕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케 하는 나라였고 남유다를 아주 오랫동안 괴롭힌 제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요시야는요, 어떻게 하든지 간에 바벨론이 이 앗수르를 멸망해 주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그는 지금 북상하고 있는 애굽 군대, 그들을 도우러 가고 있는 애굽 군대를 막아섰습니다. 그러자 이 느고가 이 요시야에게 편지를 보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나는 그대와 싸우려 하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을 치려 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명하신 일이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그대는 괜히 화를 자초하지 말라. 이런 편지를 씁니다.
이 말은 느고가 하나님을 믿어서 하는 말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전쟁을 또 주장하고 계셨습니다. 어떻게 결론이 났습니까? 애굽과 앗수르 연합군이 가서 바벨론과 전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이 두 나라가 바벨론에게 패배하게 하셨습니다. 애굽이 거들었지만 바벨론을 이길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하면은 이제 바벨론을 그 지역의 강자로 세우셔서 남유다뿐 아니라 이 패역한 많은 민족들을 심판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요시야는 애굽을 막을 필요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고집스럽게 그를 막아 싸우다가 결국에는 전사하고 맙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보면은 요시야는 참 미련했구나. 왜 고집스럽게 싸움을 싸웠을까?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데 우리는 그것만 보면 안 됩니다. 우리는 34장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34장 28절에 다시 한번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 열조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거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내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시야는 그 전투에서 화살을 맞고 중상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죽어서 그의 열왕의 묘실에 장사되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이게 어떻게 평안히 돌아가는 거지? 이해할 수 없는 대목입니다. 평안히 돌아갔다라고 말하려면은 자기 수명을 다하고 죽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면은 자기 침상에서 편안하게 죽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빨리 데려가는 것이 평안히 데려가는 것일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죽음과 지금 요시야의 죽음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히스기야 죽음은 어땠습니까? 자기 아들들이 죽는 것을 자기 눈앞에서 보지 않았습니까? 또 바벨론까지 질질 끌려가는 그 고생들을, 온갖 그 모진 수모들을 다 겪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젊은 왕 요시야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찍 데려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나이가 들고 수명을 다하여 죽는 것만 평안히 죽는 것이라 이렇게 얘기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과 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역사를 이루어 가실 때 필요하다면 일찍 데려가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시야가 마냥 고집을 피우다가 죽은 것 같지만 이 일 배후에는 하나님의 간섭이 있었습니다. 우선은 어떤 간섭이 있었느냐면은 요시야의 연약한 성품을 사용하신 것이죠. 그 고집스러운 성품 말이죠. 그리고 어떻게 하든 간에 민족을 살리려고 하는 그 몸부림, 이 유월절을 지킨 것도 몸부림이었다면은 마지막에 이 애굽왕 느고를 막아선 것도 민족을 향한 몸부림이죠. 하나님은 어쩌면 이 연약함과 또 요시야의 굳은 성품을 사용하셔서 그를 데려가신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그의 죽음 뒤에는 이 먼 미래를 보시는 하나님의 경륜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멸망하는 이 역사의 끝자락을 붙잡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그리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다음 세대에 쓰실 그 의로운 남은 자들이 준비될 시간을 벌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요시야가 없었다면 하나님께서는 남유다를 금방 멸망시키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기간 동안 요시야를 통해 연장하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사이에 에스겔과 같은 사람, 다니엘과 세 친구와 같은 사람들이 준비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남유다의 멸망만을 생각하신 것이 아니라 먼 미래의 남은 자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는 것까지 염두에 두셨던 것입니다. 만약에 요시야가 없었다면은 다니엘과 에스겔과 같은 사람은 없었죠. 다니엘과 에스겔 같은 사람이 없었다면은 포로로 끌려간 그 백성들을 깨워서 경건한 백성으로 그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가게 하는 일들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랬다면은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민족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는 일도 없었으며, 만약 그랬다면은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민족적인 정체성을 가지고 민족을 구원하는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또 만약 그랬다면 장차 메시아의 그 계보는 바벨론과 페르시아에서 끊어졌을 것입니다. 다니엘은 요시야 왕이 죽은 지 딱 4년 후에 포로로 잡혀갑니다. 딱 4년 후에. 이때 다니엘의 나이가 학자들은 말합니다. 한 13세에서 14세, 많아도 한 15세 정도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요시야가 죽기 전에 한 10몇 년 동안 그는, 이 다니엘은 누구의 영향을 받았고 누구로부터 하나님을 배웠고 그리고 누구로부터 경건한 자로 살아가는 그 기개를 배웠을까요? 이들은 나이가 들면은 이 남유다의 고관 대신들이 될 그런 인물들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요시야 왕의 영향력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요시야의 개혁을 보았고 요시야가 여호와를 섬기는 모습들을 보고 그의 신앙 개혁 안에 있던 사람들입니다. 말하자면 요시야가 길러낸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바벨론에 끌려갔을 때에도 뜻을 정하여서 왕의 진미를 가까이 하지 않고 바벨론과 섞이지 않고 경건하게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 요시야 왕은 민족을 구원하는 일에 실패한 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는 실패한 인생이 아닙니다. 요시야 왕은 이때 하나님의 시간을 벌어가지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준비하는 그런 일들을 해냈습니다. 남유다의 마지막 그 그루터기들을 남겨놓았습니다. 선한 영향력을 후대에 남겨놓고 그렇게 장렬하게 39에 죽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읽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헌신하며 또 기대했던 바가 비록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보다 먼 시야로 역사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의 헌신을 아십니다. 어떨 때는 내가 기도한 방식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께서 언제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 주실지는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습니다. 요시야의 생애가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시야는 실패한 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시야가 애쓰고 수고했던 것을 인정해 주셨을 뿐 아니라 요시야가 남긴 선한 영향력을 사용하셨습니다. 그가 후대에 미친 영향력이 어떠했는지를 오늘 25절을 통해서 살짝 엿볼 수 있습니다. 25절을 보시면 예레미야는 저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노래하는 남자와 여자는 요시야를 슬피 노래하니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오늘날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본문에서 말하는 이 오늘날은 언제를 말하냐 하면은 남유다가 바벨론에서 돌아오고 난 이후에 기원전 4, 5세기를 말합니다. 요시야가 죽은 지 한 100년에서 150년이 지난 그 이후까지도 요시야를 기억하고 그의 죽음을 슬퍼하며 노래했다는 것입니다. 요시야 왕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려고 했던 그 몸부림을 기억하자, 그가 민족을 위해서 흘렸던 그 눈물을 기억하자, 우리는 오늘 그 기도의 응답으로 이 땅에 다시 돌아와 있는 것이다. 아마도 그런 마음으로 그를 기억하면서 노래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서도 요시야가 기억되고 노래해진다는 것을 보면은 요시야가 남긴 영향력이 얼마나 컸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는 결코 실패한 왕이 아닙니다. 다만 그가 원했던 방식으로 성공한 것이 아니었기에 우리 눈에 그렇게 보이는 것이지요. 삶의 최종적인 평가는 지나가 봐야 압니다. 눈앞에 있는 것과 현재의 모습만 가지고 이 사람 실패했다, 성공했다, 이것을 우리는 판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성대한 유월절 제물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젊은 나이로 요절한 요시야 한 사람을 더욱 귀한 제물로 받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제사는 대규모로 화려하게 준비된 유월절 제사보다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것들을 고쳐나가며 민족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물로 드리기를 위해섰던 그의 삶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12장 1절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제사니라. 아멘. 우리는 유월절의 규모에 놀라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몸으로 드리는 우리의 삶을 보시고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욥기 1장 8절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경건한 욥의 삶은 하나님의 영광의 자랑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서 이런 자랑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결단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성공과 실패를 떠나서, 그리고 이 시대가 비록 악하다고 할지라도 최선을 다해서 주님 앞에 바로 서기를 결단해야 될 줄 믿습니다. 다니엘처럼 뜻을 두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해야 할 줄 믿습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더라도, 세상의 평가가 우리의 기대와 다를지라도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삶을 계속 살아가면 주께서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방법대로 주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저 여러분 모두 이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일찍 요절한 왕이었고 전쟁에서 죽었기에 비참한 죽음이었지만, 그러나 이스라엘 전 역사의 회복을 바라보시는 긴 안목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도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성공과 실패를 함부로 재단하지 아니하고 온전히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방향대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와 섬김과 눈물과 봉사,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애쓰는 모든 것들이 언젠가 아름다운 결실로 열매 맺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땀 흘려 수고하며 애쓰고 눈물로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